자, 그리고 나서스가 텔 타면 바로 다이브 칠 거야. 어, 자, 못 잡을 것 같지? 어, 무조건 잡죠. 자, 이 해주고, 어, 크라켄 나왔을 때는 굉장히 강해. 어, 그냥 죽여버리면 돼. 그러니까 킨드레드가 다룰 줄만 알면 하면서 과감하게 플레이하는 것도 좋아. 요런 식으로. 어, 졸라 세지. 어, 피해주면서 죽여버려. 어, 이게 바로 롤팬더죠. 롤팬더 check it out. 아, Let's get it. 우리 구독자분들, 어, 내가 킨드레드 많이 하니까 킨드레드 기초 강의 기초 강의 해달라고 어, 나에게 부탁해서 오늘 킨드레드 룬부터 스킬 콤보 어, Let's get it 갱 동선 Let's get it 하게 내가 보여주겠다고. 기초가 없으면 어떻게? 기초를 배우면 돼. 자, 일단 룬이야. 어, 룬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보통은 집공 들고 승전보 들고 민첩함 들고 뭐 요거 최후의 일격 들거나 뭐 최후의 저항 들거나 요 둘 중에 하나를 들어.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집에 들어가서 돌발 일격이랑 보사 드는 거나 아니면은 사냥의 징표나 요 보물 사냥꾼 드는 거, 요게 가장 좋다. 그리고 요거는 요런 식으로. 이 룬이 완전히 기본적인 룬인데 두 가지 룬이 더 있어. 이 치속 드는 거랑 정복자 드는 거. 그리고 이 강인함은 때에 따라 달라지겠지. 씨씨기가 많으면 난 강인함을 드는 편이야. 왜냐면 킨드가 물몸이니까. 정복자나 치속 같은 경우는 킨드레드의 좀 숙련도가 어느 정도 발달됐을 때, 어, 내가 킨드레드를 좀 잘 다룬다, 어, 좀 다룰 수 있다 할 때 이 룬을 바꿔주는 게 좋거든. 왜냐면 어, 이게 집공을 쓰다가 룬을 바꾸잖아? 그러면은 굉장히 답답할 수가 있어. 아, 집공이 훨씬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절대 아니거든. 이 정복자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유지력 싸움이 좋은 애들이 많을 때, 뚱땡이 새끼들이 많을 때, 어, 막 사, 예를 들어 뭐 사일러스, 문도 박사, 모데카이저 막 이런 이제 뚱땡이들, 뭐 세주아니 이런 애들이 많을 때 정복자 룬을 들잖아? 그러면은 정말 좋아. 어, 집공보다 한 열 배는 좋아. 왜냐면 지속 싸움에서 킨드레드가 스택을 쌓으면서 굉장히 강해지거든. 그래서 나는 웬만하면 정, 그럴 때는 정복자를 드는 편이고, 이 치속은 어, 말 그대로 이 공속이 빨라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진짜 피지컬이 될 때, 이 킨드레드의 숙련도가 될 때, 그래서 챌린저나 마스터 킨드레드 분들 보잖아? 그럼 치속을 많이 들어. 어, 그런데 그분들은 집공을 잘 안 들어. 치속이나 정복자밖에 안 들거든. 그런 이유가 있겠지. 어느 정도 숙달이 됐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룬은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다. 오른쪽은 고정이고, 그리고 이 집공 같은 경우는 어, 물몸들이 많으면 그냥 요 두 개 안 들어도 돼. 어, 그냥 집공만 들어도 돼. 그래서 룬은 요런 식으로 들면 된다. 오케이, 이해 쏙쏙 Let's get it.
자, 이 킨드레드를 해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어, 킨드레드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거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냐면 킨드레드를 처음 하잖아. 그러면 막 jungling도 느린 것 같고, 그리고 막 카정 들어, 카정이 특히 들어왔을 때 초반에 굉장히 취약하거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그래서 동선도 굉장히 잘 짜야 되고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정도 숙달이 되잖아? 그럼 이 부실골에서 이만한 양악 챔프가 없어. 아니, 다 솔직히 다이아에서도 양악할 수가 있는 챔프야. 아니, 마스터에서도 <laughs> 양악할 수 있는 챔프야. 이거는 다룰 줄만 알면은 굉장히 좋은 정글이야. 괜히 밴이 나오는 게 아니야, 고tier에서. 어, 대회 같은 것도 보면 킨드레드 밴 많이 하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그런 거 보면은 이 챔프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 좀 고tier에서 대회에서 마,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 이유는 뭐야, 티어 높으신 분들은 점사를 잘하잖아. 그 선수분들은. 그러니까 한 명을 녹는 거에 특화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 점사를 당하면 녹는 게 굉장히 좀 빠른 챔프야. 그래서 강인함, 씨씨기 많으면 무조건 나는 강인함 들어주는 걸 추천해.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챔프를 보면은 처음에 일 레벨은 무조건 이 W를 찍어주는 게 좋아. 이 W는 늑대 광기인데 어, 딱 눌러주면 이 광기를 낀 늑대가 새끼, 아니, 늑대 자식이 이렇게 광기를 하면서 물어 뜯어버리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어, 먹어주면 돼. 근데 이 킨드레드는 또 몸이 약하니까 kiting을 잘해줘야 돼. 어, 요렇게 kiting을 해주면서 충분히 혼자도 어, 버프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만약에 혼자 먹는다면은 처음에 무조건 강타를 써주는 거겠죠. 그 다음에 칼날부리를 먹는 것보다 위에 가서 밑에 동선에서 시작해줄 때는 요렇게 위에 요 두 개 밟는 거를 나는 추천을 해. 그 다음에 이 레벨은 무조건 Q 찍는 거를 추천한다. 그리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어 아, 이거 W 안 켰네. 어, 요런 식으로 kiting 해주면서 먹어주면 돼. 근데 초반에는 아, 내가 뭐 카정에 취약하다 했잖아. 그런 거는 이제 와드 박으면서 플레이 해주, 해줘야 되는데 어, 뭐 아무튼 그거는 진짜 게임 하면서 보여줄게. 자, 이렇게 kiting 하면서 먹으면 어때? 어, 피가 별로 안 달 수가 있다. 그죠? 어, 나쁘지 않아. 어, jungling 자체가. 그래서 요런 식으로 먹어주고, 어, 요런 식으로 삼 캠 딱 먹어주면은 음, 나쁘지 않다. 그리고 피도 많이 안 단다. 그리고 jungling도 나쁘지 않아. 빨라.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자, 그러면 자, Q, W, E 요 스킬이 있잖아. 이 E는 묻혀주면은 둔화가 되면서 삼타를 때려줘. 사 초 내에 세 번 공격하면은 늑대가 적을 덮쳐 뭐 이렇게 뭐 분리 피해가 나잖아. 그러니까 스킬은 뭐냐면 이게 만약에 챔프라고 가정했을 때 뭐 가서 W, Q를 쓰면서 W를 키고 E를 딱 묻히는 거야.
늑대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자들을 쫓기 마련이야.
그리고 자연스럽게 세 번. 요런 식으로.
이해되나? 어, 자연스럽게 가면서 평타 치니까 두 방, 세 방 때 이게 터지는 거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한 방, 두 방, 세 방. 어, 요런 식으로. 요게 끝이야. 어, 너무 쉽지.
멋진 사냥.
그냥 스킬 콤보는 요게 끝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나머지 디테일한 부분들은 어, 진짜 경기하면서 표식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내가 요런 것도 디테일하게 내가 보여줄게. 아, 그리고 하나 빼먹었다. 어, 궁 안에서 이렇게 궁을 딱 쓰고 끝날 때 요거 삼 타 치는 거, 요 콤보가 굉장히 중요해. 어, 킨드레드한테. 어, 봐봐. 딱 궁 썼지? 그 다음에 삼 타 묻혀주고 평타 때렸지? 안 때리고 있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마지막에 해주는 게 중요하다. 어, 요거까지 알면 킨드레드 마스터죠. 자, 부캐에서 게임할게. 여기는 플레 사, 삼, 이 정도 있는 구간이야. 어, 이거 블루를, 자, 적, 뭐야, 적 정글은 지금 에코. 이크, 에코, 에코, 이크. 어, 에코야. 자, 그러면 에코는 블루가 없으면 굉장히 힘든 챔프잖아. 그러니까 나는 적 정글 블루를 시작하는 동선을 밟았어. 보통 플래티넘까지 여기를 그렇게 잘 확인하는 편은 아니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확인해도 그냥 맞짱 뜨면 된다는 난 마인드로 들어온 거야. 어, 굉장히 도박 동선이긴 해. 근데 적 블루를 스타트를 해서 만약에 잘 성공을 하면 굉장히 게임 굴리기가 엄청 쉬워진다. 어, 요런 것도 하나의 꿀팁이다. 어, 내가 요런 거 많이 올리지. 어, 요런 내용들은 어, 그냥 롤팬더 거 구독하면 부실골 양 탈출하죠. 자, 바로 더블유 찍어주고 이거는 leash를 받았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스무스하게 먹을 수 있겠지. 그러면은 강타를 굳이 안 써도 되겠지. 어, 요런 느낌이야. leash를 받으면. 어, 자, 지금 bottom에 에크, 에코, 에코가 레드 쳐먹고 지금 우리 bottom이 싸움을 거니까 갔지. 자, 저렇게 되면은 에코는 망했어. 왜냐면 내 블루를, 어, 자기 블루를 먹는다고 생각하진 않을 거야. 어, 저렇게 됐을 때 롤팬더잖아. 어, 요런 상황에서는 어, 바로 그냥 이런 식으로 삼 캠 다 털어줘. 원래는 블루만 털어주고 가는 동선이거든, 이게. 두꺼비까지 먹어주거나. 근데 저런 식으로 보이면 그냥 이렇게 모든 캠프 먹어주고 가면 된다. 자, 근데 적정글 입장에서는 저게 지금 bottom이 leash를 안 했으니까 우리 블루로 들어가야 맞거든. 근데 에코는 그렇게 하지 않았겠지. 어, 저거 봐. 바로 갱으로 왔지. 자, 그러면은 나는 삼 캠 먹고 삼 렙이고 에코는 이 렙이야. 그럼 누가 더 셀까? 내가 더 세겠지. 그러면 이 대 이 교전을 열어야겠지. 자, 그럼 바로 가주는 거야. 플 과감하게 써주고 E 묻혀줘. 왜냐면 E 쓰면 느려지니까. 그럼 빅토르가 이런 식으로 이 대 이 교전을 했지. 어, 바보지. 에, 에코는 망했어. 지금 지 블루 먹으러 이제 갈 거야. 어, 안 가네.
이렇게 뒤로 그럼 스무스하게 빠져주면 돼. 첫 표식은 무조건 에코한테 거는 게 좋아. 왜냐면 적 정글한테 거는 게 좋아. 왜냐면 뭐 초반에 바위게 싸움을 할 수도 있고 초반 교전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적 정글한테 걸어주는 게 좋은데 나는 어, 이 빅토르를 잡았어야 되기 때문에 표식을 타켓을 변경했다. 그래서 표식을 한 개 쌓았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해는 저물어 변화도 많아.
자, 그리고 지금 위에 표식이 떴잖아. 어, 이런 거는 원래 피가 없으면 가면 안 돼. 지금 근데 우리 top의 주도권이 지금 있잖아. 나서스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한번 가보는 거야. 어, 그리고 적 정글도 싹 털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식 딱 먹어주고, 어, bottom은 지금 갱 갔는데 한 명 따고 죽으면 이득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지. 이득까진 아니어도.
적 더블 킬.
자, 그리고 빅토르가 갱에 굉장히 취약하잖아. 플래시가 없으면. 그러니까 바로 다시 갱 가주는 그런 동선을 밟았다.
우리와 만나기 좋아했어.
이 묻혀주고 평타 치고 두 방 치고 세 방 치고.
처치했습니다.
그냥 요런 식으로 가주면 돼. 이 킨드레드는 초반에 굉장히 강해. 이게 카정은 취약해도 초반에 레, 레드 달고 있으면 어떤 챔프던지 그냥 줘 팰 수가 있거든. 그 정도로 강한 챔프라서 초반에 계속 캠프를 도는 것보다 교전을 해주는 게 나아. 어, 파이크까지 왔죠? 이거 맞으면 안 되죠? 바로 아랫 무빙으로 피해주면서 피지컬 피지컬 롤팬더 피지컬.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따라하려면 여러분들이 잘해야 돼요. 어, 봐봐, 내 블루 있죠? 에코는 완전 바보죠. 어, 내 거 들어와서 먹었어야 되는데 이걸 안 먹었기 때문에 굉장히 바보다. 그래서 내, 내 캠프도 살아있고 나는 위에도 먹고 지금 밑에도 먹는 그런 그림. 그리고 갱도 성공해서 아주 스무스한 어, 그런 느낌을 지금 하고 있다고. 자, 집에 갔다가 절정의 화살 돈 되니까 사주고 신발 사주고 어 그리고 내려왔다. 그리고 지금 bottom을 갱을 가는데 표식을 미포한테 하, 하면은 애들이 그걸 알잖아. 그러니까 일부러 안 거는 거야. 어 그리고 기다렸다가 어, 가서 이 묻혀주고 죽여버리는 느낌. 얘까지 죽이는 느낌. 어 요런 식으로 둘 다 잡아버렸다. 음. 자, 그리고 에코를 만났어. 어, 어떻게? 싸워야지. 절정의 화살 나왔을 때 에코랑 붙으면은 무조건 이겨. 어, 무조건 이긴다고 보면 돼. 그럼 그냥 가서 뚝 패면 돼. 어, 킨드레드가 생각보다 굉장히 강하다 그랬지. 특히나 절정의 화살 나온 타이밍에는 엄청 강해. 내가 항상 하면서 어, 절정의 화살 나올 때 굉장히 강하다고 했을 거야. 자, 이제 여기서 에코가 정상적인 애라면은 칼날부리를 먹으러 올라올 거거든. 그러면 나는 이렇게 시야 안 보이게 붙어서 어, 그렇지. 어, 이런, 이런 거는 이제 이런 거는 동선을 생각을 하는 거지. 아, 내가 정글이라면 어, 그런 식으로. 그리고 육 렙이지? 그럼 쫄 필요가 없잖아. 계속 뚝 해줘. 이런 식으로 이제 적정글을 장악을 할 수가 있는 챔프야. 어, 그래서 가서 삼 타 맞추면 죽이는데 아깝지. 자, 근데 궁이 있잖아. 어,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궁 써줘. 그 다음에 천천히 kiting 해주면서 제드가 빅토르 잡게 만들어. 어, 파이크 잡게 만들고 나는 죽어버려. 어, 이러면 개손해야. 어, 내 제압을 털었기 때문에.
이러면 안 돼. 어, 적당히 해. 어, 적당히. 어, 오케이. 내 거 그냥 가서 바위게 표식 먹었으면 됐지. 어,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자, 그리고 보통은 나는 이렇게 광전사의 신발을 그 다음에 가지고 먼저 크라켄 돈이 되면 한 번에 가는데 일단 광전사부터 가주는 편이야. 왜냐면 공속이 되게 중요한 챔프거든. 그러니까 광전사 가지고 곡괭이 가졌다. 그리고 지금 어, 이 표시 계속 찍어주는 거 보이지? 왜냐면 우리 bottom이 지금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계속 찍어주는 거야. 왜냐면 이거 먹어야 되잖아. 어떻게 그러면. 나는 지네 도와주는데 지네 나 안 도와줘. 도와줘야지. 그런 식으로. 자, 그럼 바로 가줘. 이 묻혀주고 평타 치고 죽여버리는 느낌. 다 죽여버려요. 어, 이런 식으로 표식 바꿔줘서 지금부터는 내가 승기를 완전히 가져왔지. 어, 킨드레드는 어, 요런 식으로 지금 플래티넘 구간에서도 내가 킨드레드를 다룰 줄 아니까 어때? 완전히 장악을 해버릴 수가 있지. 어, 내가 그냥 이 게임을 주도적으로 할 수가 있다. 자, bottom의 주도권을 잡아주고 지금 어, 밀어냈으니까 바로 용치고. 용 먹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 이 오브젝트 귀신이라고 보면 돼. 어, 그래서 굳이 뭐 leash를 안 받아도 어, 굳이 누가 안 도와줘도 혼자 잘 먹을 수 있는 챔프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또 좋을 것 같아. 어, 에코가 지금 갱을 빠릿빠릿하게 잘 다니면서 어, 킬을 많이 하고 있지. 어, 저거는 빅토르는 안 잡으면 안 되잖아. 무조건 잡아줘야 되는 지금 피야. 어, 궁이 없어도 잡을 수 있어. 내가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뒤로 돌아가면서 빅토르 여기 있나? 한번 이렇게 쓱 봐주고, 없으면은 칼날부리 타정해주고. 왜냐면 에코는 위에 동선에 있으니까. 어, 빅토르가 지금 저렇게 미친 자식처럼 어, 씨에스를 쳐먹으러 왔지? 그럼 어떻게? 죽여버리면 되는 거야. 요런 식으로 이 묻혀서 피해줘. 어, 중력장 맞았으면 나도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 여기 표식 있네. 어, 먹으러 가면 당연히 죽겠지. 이런 거 욕심내면 안 돼. 아까 에코 위에 있는 거 봤잖아. 어, 하지 말라고 알려주는 거야. 어, 요런 거는 그냥 제드 있는 쪽으로 빠지면서 딱 빠졌으면 됐다. 어, 근데 제드가 어, 나 때문에 죽었다. 어, 그런 느낌. 자, 이제 어, 나는 top 동선을 밟을 거야. 왜냐면 bottom은 주도권을 잡아줬지. 그리고 용은 먹었지. 그러니까 밑에 내려가서 굳이 지금 뭐 이득을 취할 게 딱히 많이 없잖아. 그러니까 어, 지금 문도가 조금 어려우니까 가서 bottom을 가서 top을 한번 풀어주는 그런 느낌. 뭐 나서스 어떻게 잡냐고 하지만 어, 지금 나서스는 킨드레드한테 굉장히 취약하다. 어, 자 봐봐, 지금 mana 없잖아. 근데 여기서 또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야. 문도를 기다려줘. 이런 거 좀 디테일이야. 어, 문도 기다려주면서 시카를 한 대라도 마, 맞힐 수 있게. 자, 그럼 여기서 E 묻혀주면서 느려지게 만들죠. 그 다음에 산타 딱 때려주고, 어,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어, 라인을 여기서 이제 집을 보냈잖아. 나서스를 집을 보냈으니까 다시 뒤로 돌아가서 어, 타워를 포탑골도 먹어주면서 이득 취하는 그런 그림.
자, 그리고 나서스가 텔 타면 바로 다이브 칠 거야. 어, 자, 못 잡을 것 같지? 어, 무조건 잡죠. 자, 이 해주고, 어, 크라켄 나왔을 때는 굉장히 강해. 어, 그냥 죽여버리면 돼. 어, 나서스는 텔 타고 오자마자 죽었으니까 망했죠. 어. 그러니까 킨드레드가 다룰 줄만 알면, 그리고 또 궁이 있으면 그냥 진짜 과감하게 플레이하면서 어, 하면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다이브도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챔프야. 궁도 마찬가지고. 어때?
참 괜찮은 인생이야.
어, 내가 하는 거 보니까 쉬워 보이지. 어, 근데 나는 처음에 <laughs> 킨드레드 할 때 진짜 못했어. 나도 이게 뭐가 좋다는 거지? 이 챔프가 뭐가 좋지? 그랬는데 하면 할수록 아, 너무 좋다. 챔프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밴은 어, 킨드레드 할 때 나는 보통 어, 올라프나 뭐 리신, 난 이런 챔프를 좀 밴하는 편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냐면 올라프가 궁 쓰고 달려들면은 진짜 답이 없더라고. 근데 요즘에 올라프 많이 안 나오니까 굳이 밴을 안 하는 편이긴 한데, 또 리신은 궁을 썼을 때 발차기 한 다음에 어, 와서 죽여버리면은 궁 써도 죽어. 그래서 리신이 좀 그 카드 카운터야. 리신을 좀 다룰 줄 아는 애가 킨드레드 만나면 굉장히 힘들어. 어, 그래서 그렇게 좀 밴을 하는 거를 좀 추천을 한다. 근데 웬만하면 나는 그, 그 딱히 그 다음에는 카운터가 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런 챔프들 아니면. 어. 그래서 자, 지금은 이제 빅토르가 있기 때문에 나는 주포를 갔고, 어, 에코도 있기 때문에 주포를 갔다. 굉장히 물몸이기 때문에 어, 에이피가 조금 비중이 많으면 주포를 빨리 가는 게 좋아. 어, 그리고 어, 막 내가 킨드레드가 물몸이라서 좀 탱을 하고 싶다. 어, 킨드레드가 좀 물몸이라서 좀 tanky하게 가고 싶다. 그러면 어, 거드라랑 뭐 마법사의 최후 뭐 이런 식으로 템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어, 이거 일로 왜 왔냐? 어, 이게 죽네. 아이고, 까비. 어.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제 주포까지 어, 나온 상태니까 어, 빠르게 빠르게 어, 오브젝트 계속 챙겨주면서 플레이하면 되지. 어, 요런 식으로 만약에 넘어올 때 그냥 어, 가서 싸워주면 되고, 어, 요렇게 그냥 Q만 써도 죽는다. 어, 킨드레드가 킬을 먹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팀원들이랑 같이 다니면서 서포터를 데리고 다니는 게 굉장히 좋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계속 교전을 일으키는 게 엄청 좋아.
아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있을 때는 조금 거리 조절하면서 과감하게 플레이하는 것도 좋아. 요런 식으로 어, 졸라 세지. 어, 피해주면서 죽여버려.
더블 킬.
어, 이게 바로 롤팬더죠. 바로 클래스 있게 그냥 다 피해버리면서 죽여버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자, 에코가 지금 미드에서 깝싸고 있다. 그럼 가서 대가리 터트려주면 된다. 어, 이런 식으로 이 묻혀줘. 저 못 잡을 것 같아? 어, 못 잡아. 어, 날래네. 날래다 동무. 오케이.
자, 그리고 지금 킨드레드가 나한테 뚜까맞았기 때문에 이거 표식을 먹을 생각을 못 할 텐데 먹고 있네. 어, 그러면은 가서 혼내주면 돼. 어, 이 자식이. 자, 두꺼비는 그럼 있겠지? 카정 쳐줘. 어, 승기를 잡았을 때는 맵 상황 보면서 카정 들어가는 거야. 나는 지금 맵을 상황을 보고 계속 카정을 들어가고 있는 거야. 어, 지금 어, 상대편이 빨리 올까 우리 편이 빨리 올까, 어, 왔을 때 교전은 어떻게 될까, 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들어가고 있는 거다. 자, 그리고 지금 전령도 나왔고 상대 블루도 나왔어. 그럼 핑 찍어주면서 도와줘라 도와줘라 이렇게 해주면서 어, 블루 먹었네. 그럼 어쩌라고 죽여버리면 되지. 아, 너무 아깝다. 아, 이거 이런 이런 지금 에코는 나 만나면 지금 도망가야 된다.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가 아니라 만나면 벌벌벌벌 하면서 도망가. 자, 그리고 전령 딱 먹어주면서 이 전령을 또 굉장히 잘 활용을 해야겠지. 어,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어, 스택도 나이스. 딱 스택 먹어주면서 전령 먹어주고, 그 다음에 top에다가 나는 풀어줄 거야. 왜냐면 지금 bottom도 밀었고 미드도 밀었단 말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러면 나서스 한번 잡아주면서 top에 까서 이득 보는 그림, 어, 이 차까지 부시는 그림, 어, 그런 느낌 한번 그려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여기서 평타 쳐주고, 어, 굉장히 강하죠. 요런 식으로 어그로 빼주면서, 어, 물몸이기 때문에 이렇게 포탑을 몇 대만 맞아도 지금 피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거리 조절이 중요해. 그래서 이 스킬이 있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E를 할 때 느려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이거를 잘 써줘라. 자, 그리고 내가 지금 궁이 있으니까 좀 과감하게 플레이해도 된다. 자, 그리고 요런 식으로 어, 타워 밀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황 보면은 아, 맵에 안 보이지만 지금 티-, 애들이 좀 죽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요거까지 밀어주고, 어, 그 다음에 억제기까지 <laughs> 고속도로 뚫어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거는 정글 주도권으로 이렇게 상황을 만들 수 있던 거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아주 나이스하게 플레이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숨어 있다가, 어, 좀, 어, 여기서 잘 싸우면은 다 잡을 수 있거든. 어, 궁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번 각을 보자. 이렇게 도망가는 척 하면서 봐야 돼. 이런 식으로 피해주면서 평타 쳐주고 궁 써주면서 천천히 하면 된다. 자, 여기서 더블유 켜주고 Q 써주고 죽여버려.
적이
어, 요런 식으로. 어, 킨드레드는 궁이 있을 때는 도망가는 척 하면서 애들 끌어들인 다음에 싸우고 요런 거 아주 능, 능동, 능숭, 아니, 능동, 어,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아무튼 그렇게 되는 챔피야. 어, 굉장히 지금 강하지.
아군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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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살아버렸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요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아주 let's get it하게 할 수 있다. 잡고 싶은데, 어, 야, 야, let's get it! 요런 식으로 사라져. 어, 뒤질 뻔했네.
적이
자, 지금은 용도 먹었잖아. 그니까 또 bottom을 갈 필요가 없잖아. 그니까 여기서 어, 원래는 정석적으로는 bottom 가는 게 맞아. 어, 가서 운영하는 게 맞는데 나는 게임을 빨리 끝내고 싶어서 지금 top을 온 거야. 어, 요런 식으로 무빙해주면서 지금 징수의 총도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강해.
자, 지금 나서스 죽었지. 에코도 죽었어. 지금 미드에 파이크랑 미포가 미드 막고 있지. 정석으로 막고 있는 거야. 그리고 bottom에는 제드가 밀고 있어. 자, 이럴 때 어떻게? 게임 끝내버리면 돼. 게임 끝낼 각 보여 안 보여? 여러분들 안 보이지? 나는 보여. 어, 문도 박사 지금 못 보고 있지. 어디 가냐? 아, 이거 그냥 바로 부셔줘. 음, 바로 이런 식으로 부셔주면 된다. 부셔 부셔 완전 부셔. 지금 애들 당황했죠? 애들 개당황했죠? 어, 어 이런 식으로 게임 끝내버리면 됩니다. Let's get it.